Welcome back. 수능 영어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밀리쌤의 수영모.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 년 유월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평가 이십 번과 이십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십 번은 쉬운 문제죠. 우리 주장 파악하기 문제야. 여태까지 선생님하고 유형별 연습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자, 일단 주장 파악하기는 특정한 위치에 답의 근거가 있다 없다? 답의 근거가 없다. 위치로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몇 번 문제와 동일하게 바로 십팔 번 목적 파악하기와 동일하게 어떻게 풀 것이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쭉 주어와 동사만 훑다가 어디에서 뭐뭐 해야만 한다. 왜? 주장 파악하기 글이니까. 그래서 뭐뭐 해야만 한다에 해당하는 조동사 should, have to, must에서 stop 또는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는 뭐뭐 해라에 해당하는 명령문을 여러분들이 찾게 된다면 그 문장과 바로 어디를 연결하면 된다? 오지선다형과 연결해서 답을 금세 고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도 동일하게 문제가 적용이 됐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일단은 첫 문장에 소재가 있다. 이 소재라는 건 뭐라고 얘기했지? 그렇지, 이 앞부분이야. 실질적으로 뭐뭐 해야만 한다만 찾아도 되지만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와서 가끔씩 이 소재를 파악하라는 문제 있으니까 반드시 어디 보기로 했었지? 첫 문장은 일단 보기로 했었어. 얘가 답의 근거라고 보지는 않지만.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문장을 봤을 때 바로 소재가 뭐가 파악이 됐었냐면 특정한 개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분자와 같은 그런 특정한 개념을 학습할 때에 대한 내용이야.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소재가 파악이 됐으면 그 다음에 뭐 하기로 했었죠? 뭐뭐 해라, 뭐뭐 해야만 해 에 해당하는 단서를 여러분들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훑어가야 합니다. 그랬는데 바로 어디에서 포착이 됐어? 그렇죠. 여러분들 중간에 should라는 조동사를 파악했다면 아, 답의 근거가 멀리 있지 않았고 앞부분에 있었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마디로 이 should 뒤에 있는 것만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should 뒤에 뭐라고 되어져 있죠? 그것을 경험을 해야만 해. 근데 몇 번, 여러 번, 그리고 어떻게 다양한 상황 속에서 경험을 해야만 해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충분히 답을 고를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고맙게도 답이 어디에 있다? 일 번에 있었죠. 과학 개념을 학습하려면이 앞부분이었고 다양한 방식을 여러 번 접해야 한다가 should 뒤에가 되겠습니다. 역시나 우리가 같이 학습했었던 그 문제풀이법이 동일하게 적용이 됐었던 문제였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세상에나 이십일 번이 뭐가 나왔어? 신유형이 나왔죠. 근데 우리는 더 이상 얘를 신유형이라고 불러서는 안 돼.
맞죠? 우리 이미 삼월 달에도 풀었었고요. 이 신유형에 대해서는 빨리 여러분들이 마음을 접어버려야 돼. 아, 나 신유형 싫어. 가 아니라 얘 어떻게 생각하기로 했지? 그렇지. 얘는 빈칸 문제로 풀기로 했었어. 아예 컴싸로 지워버리든가. 그냥 우리가 이거 빈칸 문제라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여기다가 어떤 말을 집어넣어야 될까? 라고 생각해도 되는 문제야. 원래는 이게 함축적 의미를 추론하라라고 해서 얘기를 되게 어렵게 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보통 많이 듣죠? 사전적 의미가 아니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그냥 여기 어떻게 하자? 그냥 blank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요번 문제는 신유형이 매우 쉽게 나왔습니다. 얘를 blank 치려고 봤더니 아, 여기에서 이미 답의 근거가 조금 보이는 그런 포인트였었거든. 가끔 속담이나 이런 것들이 밑줄로 나오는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있었다면 좀 thank you인 그런 문제, 근데 모른다 할지라도 빈칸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됐었죠. 자, 그럼 결국에는 빈칸을 어떻게 푸는지를 다시 되새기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 선생님, 빈칸 문제는 어떻게 풀기로 했었죠? 바로 빈칸이 있는 그 문장을 정확하게 파악하기로 했었어. 맞죠? 자, 그런데 선생님 왜 앞문장에 밑줄 치셨죠? 왜냐하면 얘가 있는 요 포인트를 보려고 했는데 이 they가 모르고서는 우리가 문제를 풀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맞죠? 이 they를 찾았더니 바로 앞에 있더라고. sales people을 얘기합니다. 판매원을 얘기하겠죠. 판매원들은 have done 뭐를 냈어? 그들이 was asked for. 그러니까 요청을 받은 대로 그냥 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판매원들이 얘기하는 게 쓰레기가 들어왔으니까 쓰레기가 나가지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아, 이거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거 있는데 미리 복습해왔나요? 콩 심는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라는 얘기죠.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봐야 되는 거야. 근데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라는 것은 앞에서 이들이 요청받은 것을 그냥 내가 했을 뿐인데 내가 요청받은 게 쓰레기였고 그래서 내가 한 것의 결과가 쓰레기다라는 <laughs> 얘기죠. 자, 여기가 사실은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되잖아. 여러분들 물론 알아요. 시간은 굉장히 쫓기고 심리적인 압박감에 의해서 뭔가를 생각하면서 글을 마주한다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근데 평소에 연습만이라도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서 글을 읽었으면 좋겠어. 잘 봐. 만에 하나 선생님처럼 이 부분을 보고 아, they라서 sales people 까지는 와줬으면 해. 그런데 sales people 뒷부분에 그들은 요청받은 것을 한 것뿐이고 그래서 쓰레기가 들어왔으니 쓰레기가 나간 거야 라는 이 포인트를 선생님처럼 이해하지 못했다 해도 괜찮아. 자, 얘가 만에 하나 빈칸 문제라면 이 뒤에를 우리는 읽어줘야 되죠. 그들이 굉장히 기쁘게 얘기를 한다 라면서 어떤 포인트를 찾냐면 그들이 말한 포인트가 뒤에 한 번 더 나와.
선생님이 빈칸 문제 풀을 때 빈칸에 있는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고 더불어서 뭐도 중요하다고 했어? 빈칸에 있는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그것과 유사하게 생긴 구조가 있는 부분에서 답을 유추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들이 garbage in, garbage out이라고 얘기하고서 바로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것은, 그러니까 garbage가 나온 게 not our problem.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띠로리. 자, 여러분들 뭐 생각나요? 선생님하고 주제문 파악했을 때 not A but B가 나오면 뭐가 가장 핵심이라고 해서 but B가 핵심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 garbage가 곧 process구나. 그러면 그 다음에 오지선다형하고 여러분들 연결했을 때 어떤 단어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아? 프로세스 있어야 되겠지. 근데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 프로세스가 과정 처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프로세스를 풀어서 썼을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문제 푸는 방법에 있어서 빈칸은 빈칸이 있는 문장 근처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문장 구조 파악한 다음에 오지선다형 보고 나서 이것과 관련된 키워드를 다른 위치에서 찾아서 대입하기로 했었죠. 그 과정 그대로 갈 겁니다. 자, 그럼 오지선다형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무슨 내용이 나왔냐면 결과를 우리가 추구를 하고자 할 때 무엇이 compensation이 보상이죠. 보상이 is the key, 핵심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매원들이 반드시 뭐 해야 된다. decision making process가 됐으니까 그 의견을 결정하는 그 프로세스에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음 이거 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원래는 무슨 내용이야? decision making process에 sales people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프로세스가 그지 같아 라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맞죠? 그리고 삼 번을 보시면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공유된 이해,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이 단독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해를 했다라고 해서 반드시 성공적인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이끌어진 활동들이, 잘못된 정보에서 이끌어진 활동들이 어떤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실패를 낳을 수 있다라는 얘기. 그리고 오 번의 프로세스 또 나왔죠. 근데 어디에 집중하는 걸? 활동에 집중하는 프로세스가 end up 동사 ing 결국 어떻게 끝나다라는 뜻인데 어떻게 끝나게 된다라는 거야? 효율적이지 않게 끝난다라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프로세스를 언급한 부분이 이 번하고 오 번이 되겠고 나머지에 대해서도 어쨌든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추를 한 상태에서 우리는 뭐를 봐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우리가 핵심 포인트라고 얘기를 했었던 이 프로세스를 빨리 위에서부터 찾아내야 돼. 우리는 지금 뭐가 부족하지? 얘가 그지 같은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이라는 건 알겠어. 근데 그 그지 같은 프로세스의 특징을 우리가 알지를 못하니까 답을 못 고르는 거야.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위에서 빨리 프로세스라는 단어가 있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맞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부터 요렇게 훑어갈 때 프로세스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문장을 보시면 많은 기업들은 confuse, 혼동합니다. 자, 이거 있잖아. 여러분들 팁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독해를 했을 때 confuse가 나오면 A와 B를 혼동한다라는 것 자체가 A와 B는 별개로 봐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숨겨져 있어. 아시겠죠? Activity와 result를 별개의 것으로 봐야 되는데 많은 기업이 그것을 별개로 보지 않아 가지고 발생해서 무슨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분명히 어떤 문제를 발견해야 됐던 거였거든. 그래서 activity를 통해서 아, 내가 activity 사 번과 오 번에서 봤다라는 것을 빨리 생각해 내야 돼. 맞죠? 그리고 나서 뒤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결과 그 기업들은 아, 역시나 실수를 저지르게 된다라고 하잖아. 그러면 이게 잘못됐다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뒤에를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바로 프로세스가 나와주는 겁니다. 어떤 실수를 저지르게 되냐면 that 이하의 프로세스를 designing, 기획을 해버리는 실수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프로세스를 만들면 안 됐는데 이런 프로세스를 만들었다라는 거지. 그렇다면 that 이하가 바로 그 그지 같은 프로세스가 된다라는 거야. 어, 선생님 오늘 어휘의 선택이 조금 과격합니다. 왜냐면 신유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거 되게 재밌게 풀리는 문제고 빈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좀 재밌게 풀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신유형 하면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렇게 쉬운 것을 이라는 생각에 조금 흥분을 했나 봐. 자, 그러니까 음, 멍청이 같은 이 과정이 that 이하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that 이하를 해석을 하면 아마 이 부분 해석하는 게 조금 어려웠겠지만 대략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정확한 어, 해석과 분석은 선생님이 분석 강의 영상 따로 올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번 기말고사 대비해서 영상 따로 올리고 있습니다. 거기서 정확하게 해석을 해드릴 거고요. 어, 대략적으로는 이런 내용이죠. 이 판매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를 해야 돼? 판매를 해야 돼. 맞죠? 그런데 그 판매 활동이 아니라 또 다른 활동이요. 활동의 형태로서 그러니까 너네가 이런 걸 해야 돼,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걸 탁탁탁탁탁 리스트로 해가지고 언제까지 언제까지 해야 돼라고 이정표를 정해놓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프로세스를 만들어버리는 실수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생님 이해는 해. 아마 첫 문장이 제대로 해석이 안 된 학생들이 많을 수는 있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뭐 designing process에다가 milestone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어떤 activity의 폼이라는 것도 한국어로 잘 와닿지는 않아. 직역하면 알겠는데. 그래서 첫 문장이 잘 이해가 안 갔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의 요지는 뭐냐면 우리가 빈칸이라는 것을 풀었을 때 이 빈칸 앞뒤의 상황을 봤었을 것이고 그들이 이렇게 말했고 더불어서 그들이 이렇게 말했다.
였는데 고맙게 뒤에 not A but B가 나와서 B가 핵심 포인트였었고 결국에는 이 B가 이 garbage를 나타내는구나를 알아야 했었어. 그래서 우리가 프로세스를 바탕으로 앞에서부터 찾아가는데 고맙게도 앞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프로세스를 기획하는 실수를 범해버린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프로세스 자체가 뭐하다는 거예요? garbage라는 거죠. 결국에는 that절 이하의 내용을 포함한 여러분들 오지선다형을 체크를 한다면 몇 번이 되는 거야? 그렇죠. 바로 오 번이 되는 겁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빈칸이 이렇게 뒤에 있다. 사실은 얘가 맨 뒤에 있는 거잖아. 맨 뒤에 있을 경우에 그 앞 상황의 문맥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프로세스를 찾았을 거고요. 여기 프로세스 보면은 프로세스 그 프로세스는 뭐를 요청했어? 활동을 요청했고 그 활동은 그 프로세스가 얻게 된 전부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맞죠? 어떤 활동을 했으면 거기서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 활동으로 그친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거거든. 요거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번에 고등학교 삼 학년 신유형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라고 선생님 파악이 되고요. 이제는 신유형이라는 것을 완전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우리는 결국에는 일 등급을 위해서 최종적으로 뭐를 이제 정복해야 된다? 빈칸을 정복해야 된다라는 마음가짐이 오히려 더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에 하나 이번 문제가 기말고사 시험 범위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분석 강의를 통해서 그 내용을 학습하고 변형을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십 번과 이십일 번에 해당되는 문제 반드시 오늘 알고 오늘 끝내셨길 바랍니다.